아이돌 엄마 칠 위 입술미인 틴탑 니엘의 어머니십니다. 이국적인 외모 때문에 국적을 의심받고 있지만 실제로 안양 토박이인 풍도 백 퍼센트 한국 청년 니엘.
어.
흑인들처럼 입술이 도톰하고 <laughs> 이국적으로 생겨서 많이들 오해를 하고 계시는데요. 절대 외국인이 아니에요.
니엘의 이 이국적인 외모는 바로 어머니의 유전자 영향인데요. 눈, 코, 입, 이목구비가 시원시원하게 큰 니엘의 어머니께서는 특히 니엘 스스로 자신의 보물이라고 말하는 두꺼운 입술이 매우 똑같은 붕어빵 모자입니다.
이야.
니엘의 어머니는 어렸을 적부터 각종 오디션에 니엘을 참가시켰는데요.
어.
안녕하세요. 열여섯 살 안다니엘입니다.
그 덕분에 니엘 군은 어린 시절 이소라 뮤직비디오, 김혜수 주연의 영화의 아역으로 활약을 했습니다.
김채수 너 식권맨인가 식권 빨리 주워.
그리고 틴탑 멤버를 선발했던 오디션에도 우연히 근처에 놀러 갔다가 어머니가 즉석에서 현장 접수를 이렇게 하셔가지고 틴탑 멤버로 뽑힐 수 있었습니다. 현재는 어머니가 만든 연예인 니엘이 큰 돈을 벌어서 안양의 작은 카페를 차려드렸습니다.